야호! 오늘은 너와 함께 주택 아파트 옥상 방수 시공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 야외 야외 주택이나 아파트 옥상은 물이 샌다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방수 시공이 정말 중요하다고. 우선 방수 시공의 첫 단계는 표면 처리야. 옥상의 표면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깔끔한 상태로 준비해야 방수재가 잘 배치될 수 있어. 이 작업만큼은 꼼꼼히 해야 해. 다음은 방수재를 적절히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 주로 사용되는 방수재로는 용융 아스팔트, 폴리우레탄 등이 있는데 상황에 맞게 적절한 방수재를 선택해야 해. 방수재의 두께도 중요하니까 꼼꼼히 확인하고 시공해줘. 마지막으로는 마감 작업이 필요해. 방수 시공을 마치고 나면 마무리 작업을 통해 품질을 점검하고 마무리 짓는 거야. 이 작업도 꼼꼼하게 해야 옥상이 오랫동안 안전하게 유지될 수 있어. 이렇게 주택 아파트 옥상의 방수 시공 방법을 알아봤어. 꼼꼼한 작업으로 안전한 주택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방수 시공, 놓치지 말고 잘해주길 바래. 이제는 주택 아파트 옥상의 방수 시공 후 적절한 유지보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봐야 해. 방수 작업은 완벽하게 했더라도 꾸준한 유지보수가 필요하다는 걸 명심해야 해. 주기적으로 옥상을 점검하여 균열, 누수 또는 손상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옥상에서 재료나 물이 쌓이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것도 잠재적 문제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작은 유지보수가 주택이나 아파트를 수분 피해로부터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 꾸준히 이를 지켜보며 옥상은 당신에게 감사할 거야. 네, 아니야. 오늘 알려준 주택 아파트 옥상 방수 시공 방법으로 안전한 주택 생활을 즐겨볼 수 있을 거야. 이어서 주택 아파트 옥상의 유지보수도 큰 중요성이 있어. 방금 알려준 방수 시공을 완벽하게 했더라도 꾸준한 유지보수가 필요하다는 걸 명심해야 해. 주기적으로 옥상을 점검하여 균열, 누수 또는 손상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옥상에서 재료나 물이 쌓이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것도 잠재적 문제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지금부터는 주택 아파트 옥상을 반영구적으로 안전하게 유지하는 유지보수 방법을 알아보자. 주택 아파트 옥상의 유지보수에 대해 알아봅시다. 유지보수는 누수 방지와 옥상의 수명 연장을 위해 꾸준히 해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옥상을 점검하여 균열, 누수, 손상 여부를 확인하고 이를 신속히 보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옥상의 청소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데 재료나 물이 쌓이지 않도록 주기적인 청소가 필요합니다. 유지보수는 작은 고비를 미리 막아 안전을 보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안전한 주택 생활을 위해 옥상의 유지보수를 소홀히 하지 말고 꾸준히 실시해주세요. 다음 내용은 순서대로 나열할게. 첫째로 유지보수 시 옥상 표면의 녹이나 약간의 손상도 놓치지 말고 체크해야 해. 이런 작은 고비를 미리 조치하는 것이 장래의 큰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
둘째로 비옥성체 시험을 통해 옥상의 방수성을 확인해봐. 시공이 완료된 후에도 옥상의 상태를 계속 감시하고 필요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해. 셋째로 장마철이나 겨울철처럼 기상 조건이 엄청 심한 때에는 특별히 옥상 유지보수에 신경을 써야 해. 누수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을 더욱 신중하게 관리해주는 게 중요해. 넷째로 옥상의 환풍시설이나 오늘은 주택 아파트 옥상의 유지보수 방법을 알아봤어. 작은 고비를 미리 막아 안전을 보장하는 역할을 하는 유지보수에 대해 다루고 있어. 적절한 시기에 옥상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둬. 옥상 표면의 녹이나 손상, 방수성 확인, 기상 조건에 따른 관리, 그리고 환풍시설 등을 꼼꼼히 살펴봐야 해. 안전한 주택 생활을 위해 꾸준한 유지보수가 무엇보다 중요하니까 이 내용들을 참고해서 옥상을 안전하게 유지해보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채용 디자인 십억 삼천삼백사십삼만 칠.